안녕하세요. Enter K의 산돌입니다. 또 오늘은 세븐틴에 대해서 소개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울고 싶지 않아. 눈물은 많지만
세븐틴은 이천십오 년 오월 이십육일에 데뷔한 십삼 인조 그룹으로 플레디스 엔터테인먼트에서 두 번째로 선보인 남자 아이돌이었는데요. 첫 번째는 뉴이스트였죠. 그게 이천십이 년도였고, 그래서 세븐틴이라는 이름이 그룹의 인원수가 열일곱 명이어서 세븐틴이 아니냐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총 인원수는 열세 명입니다. 하지만 왜 세븐틴이느냐 하면 열세 명의 멤버와 세 개의 유닛, 그리고 하나의 팀, 그래서 그 숫자를 총 합치면 십칠이라는 숫자가 나와서 세븐틴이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세븐틴의 멤버는 에스쿱스, 정한, 조슈아, 준, 호시, 원우, 우지, 도겸, 민규, 디에잇, 승관, 버논, 그리고 디노가 있는데요. 이 열세 명 중 열 명이 길거리 캐스팅으로 플레디스 엔터테인먼트에 입사를 하게 되었고, 그리고 멤버 전원이 첫 회사에서 데뷔를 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 연습생들은 소속사를 좀 옮겨 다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첫 번째에 바로 어, 데뷔를 한다는 것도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자, 근데 세븐틴의 히트곡들은 엄청 많죠. 엄청 많은데 몇 가지를 추리자면 아낀다.
내 말은 너를 잘 알고 싶어.
다들 한 번씩 들어보셨을 겁니다. 재생 목록에 없더라도 길거리에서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노래예요. 그래서 아, 이 노래구나 라고 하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제가 아까 세븐틴은 세 가지의 유닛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세 가지 유닛은 힙합팀, 퍼포먼스 팀, 그리고 보컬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세븐틴은 유명한 게 이 유닛 말고도 여러 가지 유닛으로 활동한다는 장점이 있죠. 그래서 팬들 사이에서는 유닛의 활용을 너무 잘한다라고도 알려져 있기도 합니다. 일단 먼저 앨범이 나오면 유닛곡이 꼭 수록곡에 있는 것은 물론 힙합팀, 퍼포먼스팀, 그리고 보컬팀을 믹스해서 새로 만드는 유닛까지 총 합쳐서 열아홉 개 정도가 넘는다고 합니다. 현재도 진행형이죠, 유닛이 만들어지는 게. 그래서 아마도 한 십 년 정도 활동을 하면 유닛이 한 두세 배 뛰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세븐틴이 데뷔한 지 일 년도 안 됐을 때 앨범 두 장만으로 가온 차트 기준으로 앨범 판매 누적 십칠만 장을 기록을 하면서 이천십오 년에 데뷔한 남자 아이돌 그룹 중에 팬덤과 음반면으로 최고의 성적을 거두기도 했죠. 그런데 이런 실적을 거둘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세븐틴만의 색다른 매력이 있어서였지 않나 싶습니다. 당연한 소리겠지만, 하지만 세븐틴 같은 경우에는 아주 많은 인원수를 갖고 있죠. 그러면 그런 약점도 있습니다. 너무 많으면 자신 각자만의 개성, 매력을 뽐낼 시간이 많이 부족하죠. 그리고 사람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퍼포먼스적인 면에서도 안무도 좀 간단해지는 면도 있긴 합니다. 하지만 세븐틴 같은 경우에는 노래를 보면 아시겠지만 연출이 색다르고 그리고 새롭고 신선한 연출로 사람들의 시선을 이끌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안무 연출이 되게 신선하다고 느꼈습니다. 다 똑같은 춤을 추는 게 아니라 한 편의 연극을 보듯이 연기를 하면서 뭔가 뮤지컬처럼 스토리가 이어진다는 점에 대해서 너무 재밌게 봤고요. 그래서 여러 안무들이 이제 화제가 되기도 했었죠. 그리고 가사도 뭐 다른 노래들도 그렇겠지만 들으면서 집중하게 되는 그런 면이 있어서 듣는 거, 보는 거 둘 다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븐틴의 이천십구 년 일월에 아이돌룸에서 아주 나이스라는 곡으로 일열 댄스 코너에서 처음으로 성공한 사례를 보여주고 있죠. 너무 쉽게 성공을 해서 그래서 엠씨가 홈이라는 곡으로도 한 번 더 신청을 하자 단번에 너무 쉽게 성공을 해버려서 화제가 되기도 했었죠. 자, 그래서 이 정도의 칼군무를 가지고 있는 이 아이돌 세븐틴. 그래서 이런 칼군무에 대해서 한 일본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이 비결에 대해서 물어보자 손이나 다리의 높이를 맞추는 것이 아니라 멈추는 타이밍을 의식해서 멈춘다고 합니다. 그게 칼군무의 비결이라고 해요. 그리고 또 다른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여러분들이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전지적 참견 시점이라는 방송에서 출연을 했었는데 그 방송이 아이돌이나 연예인의 매니저를 찍는 영상이었는데요. 하루 일과를 이제 다 같이 보면서 방송을 하는 프로그램이었는데 그때 세븐틴이 나왔을 때 되게 재밌었던 게 인원수가 열세 명이 되다 보니까 인원수를 세는 게 다 멤버들만의 그 정해진 순서가 있는 것도 너무 재밌게 봤었고, 들은 바로는 해외 스케줄을 소화할 때는 기본적으로 캐리어가 사십 개가 넘어서 트럭 한 대를 빌려야지만 캐리어를 옮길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븐틴만의 징크스 같은 게 있죠. 공연을 할 때마다 비가 내려서 비를 몰고 다니는 사람들이라고 비부틴이라고 불리기도 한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칠 년 차가 된 세븐틴, 이제 마의 칠 년을 깨고 십 년, 이십 년 오래오래 활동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세븐틴을 좋아하는 게 개개인의 매력이 되게 많아요. 전 개인적으로 승관을 되게 좋아하는데, 승관은 예능에서 많이 보이면서 되게 살짝 까분다 해야 되나? 아니야, 까분다 하면 나, 나 죽어. 나 아, 이 팬들한테 죽어. <laughs> 개인적으로 전 승관 씨를 되게 좋아합니다. 그 승관만의 입담, 승관만의 센스를 보여주는 게 너무 좋아서 개인적으로 찾아볼 정도로 승관을 좋아하는데요. 계속 꾸준하게 방송에 나오고, 그리고 다른 멤버들도 마찬가지로 여러 활동들을 해주면서 좋은 노래 계속 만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길 바라고, 다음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Enter K 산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